어, 유월 이일 업데이트고 이제 십구 시, 그러니까 일곱 시까지죠. 일곱 시. 상당히 오래 하네요. 이거 시간대 참고하시고. 자, 그 다음에 신규 추가. 이 우리는 빛나는 정원의 맹세라고 해놨네. 우리는. 그래서 유월 이일부터 유월 이십삼일까지입니다. 이거 삼 주 합니다. 삼 주 이벤트. 그리고 이번에는 추가적으로 업데이트된 게 그 우리가 이제 해역 백 퍼센트 달성 횟수가 줄었어요. 그래서 지금 횟수가 줄은 거 참고하시고, 네, 특별작전 총 두 개의 이벤트 편이 이제 두 개의 난이도로 오픈된다. 이거는 저희는 똑같죠. 뭐 일반 난이도, 어려움 난이도. 그리고 이번에는 신규 이벤트이기 때문에 어, 상편은 이제 당일부터 열리고 하편은 다음날 열두 시입니다. 그래서 하편은 금요일 열두 시부터 열려요. 이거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어, 이벤트 해역 내에서 얻을 수 있는 함선은 저비스가 되겠습니다. 저비스. 해역 내 신규 컨텐츠는 이제 요거는 이제 뭐냐, 특이점 파동, 뭐 A랑 B 타입이 있고, 그다음에 큐브 활성화랑 정신 동기화가 있는데, 뭐 이런 게 있다 정도로만 알면 될 것 같은데, 뭐 이게 뭐 내가 클리어하는 데 있어서 뭐 엄청난 영향을 주고 그러진 않을 거야. 이게 뭐 어느 정도 도움은 되겠죠. 자, 이제 그 문제의 시간이 왔다. 한정건조. 자, 뱅가드 유알입니다. 이제 크론시타트 이후에 들어온 유알이고 세 번째 유알 전함이에요. 그래서 뱅가드는 일 점 이 퍼센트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인도미터블과 저비스, 리벤지 이렇게 네 명이 건조 대상입니다. 건조 대상인데 여기서 저비스는 이벤트 교환이랑 이벤트 해역 드랍이 나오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뱅가드, 인도미터블, 리벤지를 건조를 했을 때 그냥 끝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유알 건조가 있기 때문에 어, 건조 누적을 이백 번을 채우게 되면은 이제 뱅가드는 어, 들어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번 건조에서 획득 가능한 캐릭터는 어, 한전 캐릭터를 제외했을 때는 이제 뭐냐, 기존 중형함 건조랑 동일하대요. 동일한데 최근 추가된 볼티모어랑 앨라배마는 제외가 된답니다. 뭐 우리가 맨날 옛날에 막 후드 얻고 뭐 뭐냐 워스파이트 뭐 아니면 프린스 오브 웰즈, 아타고 타카오 이런 것만 나왔잖아. 이제는 최신 함선들도 다 나오는 거야. 이제 이벤트 상점에서는 어 뭐 저비스를 비롯해서 이제 신규 장비죠. 신규 유알 설비 장비, 해군성 사격 통제 설비, 뭐 이거는 뭐 해사통이라 그러면 돼. <laughs> 네, 뭐 요렇고 이제 뭐 양박스 뭐 기타 등등의 장비들도 있, 그러니까 뭐 기타 등등의 보상도 있으니까, 예, 예, 참고하셔서 예, 필요하신 거 구매하시면 되고, 저비스를 <laughs> 안 사는 한이 있더라도 요거는 무조건 갖고 가세요. 이거는 내가 저비스를 안 사도 이건 갖고 가야 돼. 누적 보상이죠. 누적 이벤트, 아, 그러니까 이벤트 포인트 누적 보상으로는 벨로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유알 건조가 나왔기 때문에 누적 보상에 특장형 불인이 있습니다. 이것도 참고하셔서 이제 보상을 얻으시면 되고요. 뭐 축제 광장이라고 새로 생기는데 뭐 이제 영시마다 주주 숨바꼭질이라는 게 생기고 한정 가구도 주고 그리고 축제 초대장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축제 초대장에서는 나오는 함선이 후드, 스위프트 슈어, 몬트필리어, 티르피츠, 그라프 체펠린, 유키카제, 르말랭 중에서 한 명을 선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뭐 메이드 스타일이라고 유월 사일까지 매일 추석 체크를 뭐 이거는 뭐 스토리가 해제된다, 뭐 스토리가 나온다고 하네요. 이거는 네, 여기서 이렇게 세 개 중에 네, 하나를 선택한대요. 스킨 상점 한정 판매. 자, 이번에 나오는 스킨들이죠. 자, 뱅가드, 에기르, 이제 프린츠 오이겐, 인도미터블, 저비스, 벨로나, 아크로열까지 총 일곱 명이고 일곱 명 중에 세 명이 라투디예요. 어, 뱅가드, 인도미터블, 저비스, 벨로나. 뭐가 하나 없는 거 같냐 왜? 리벤지 어디 갔어? 누락이겠지 이거는. 이거는 뭐 아마 누락일 거야. 예. 아카시가 아까 <laughs> 인터넷이 안 좋아서 두 번 올렸다 그랬거든? 어, <laughs> 이게 인터넷 상태가 안 좋아서 아마 누락하지 않았을까? <laughs> 자, 그리고 상시 판매. 핑하이랑 세인트루이스, 다이도 엔터프라이즈, 매사추세츠, 알바코어, 리토리오, 닝하이, 빌럭시, 아가노, 서식스, 허먼, 포르뱅. 예, 이거는, 아, 이거는 원래 이제 이게 이천이십 년대 나왔던 거고, 이제 이천이십 년대에서 이 년 지났기 때문에 이거는 상시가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일러스트리어스는 이제 별도로 이제 들어오네요. 예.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스킨들이 상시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어, 크림 쿠키 앤 하트 해서 꼬마 체셔가 엔피씨로 들어오고요. 예, 이전에 했던 우리 꼬마 오이겐이랑 똑같다고 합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것도 보상을 다 못 끝내면은 이것도 없어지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는 스페셜 기념 로그인에서 뭐 누적하면은 로그인 뭐 보상을 준다고 하네요. 이거는. 그리고 어 이제 새로운 월드 투어가 열리는데 날짜를 잘 보셔야 돼요. 유월 팔일입니다. 유월 팔일. 유월 팔일부터 팔월 칠일까지예요. 이번, 이번 주에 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내일부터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다음 주 수요일이에요. 다음 주 수요일. 이거는. 그래서 여기서 이벤트 기간 동안에 투어 임무를 완료하셔서 여러 가지 보상도 있으니까 보상도 얻으시면 됩니다. 자, 보상은 이제 이번에 신규 함선이죠. 멤피스 메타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는 월드 투어 패스를 구매하시면은 아카츠키 스킨을 포함한 이제 보상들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참고하시고요. 어, 한정 이벤트 신입지휘관 경험치 두 배 오픈.
유월 이일부터 칠월 칠일까지 약 한 달 동안 진행하네요. 그래서 이벤트 기간 동안에 레벨 육십 이하의 지휘관은 출격 시 지휘관과 함선의 경험치를 두 배로 얻을 수 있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레벨 육십 이하의 지휘관분들은 좀 레벨업 하기가 수월하겠죠, 이것 때문에. 자, 그리고 한정 스킨 체험은 뱅가드, 인도미터블, 저비스 이 세 명입니다. 자, 그리고 신규 가구는 이스트글림 패션이라고 하고요. 이것도 이제, 어, 거의 삼 주를 팔기 때문에 이것도 시, 이거, 이건 날짜 때 잘 보셔가지고 이제 실수하지 않게 이게 또 시간 내에 구매하시면 되고요. 자, 어, 가구 상점 한정 판매 프린츠 오이겐 전용 가구라고 하네요. 이브닝 바. 이번에 나오는 프린츠 오이겐 스킨을 착용한 상태에서 이 가구랑 이제 뭐냐, 이 가구에 뭐 올려놓으면은 이제 특수한 모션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거는 이전에도 우리 몇 개 있었죠. 이거는. 자, 가구 상점 상시 판매. 오, 많이 들어오네. 가구 세트 뭐 상시 판매로 한꺼번에 쫙 들어오는데 이거. 자, 한정 패키지. 우리 맨날 팔던 거죠. 어, 기름, 그 다음에 건조, 어, 코인, 그리고 성적 유닛까지 해서 맨날 팔던 거. 자, 뭐 이건 아까 얘기했던 거죠. 신규 유알 설비 장비는 해군성 사격 통제 설비입니다. 그리고, 어, 신규 캐릭터 개장 유니콘입니다. 유니콘이고 이것도 인생, 이것도 벽람 인생에서 유니콘 개장을 이제 빼놓을 수가 없어. 이것도. 자, 그리고 주스타 그림 있고요. 어, 신규 개인 스토리는 헬레나가 들어온다고 하네요. 그리고 신규 캐릭터 보이스는 뱅가드, 저비스, 인도미터블, 리벤지, 벨로나 해서 이엑스까지 포함해가지고 들어오고요. 이거 위에 있는 거는 기존에 다 지금 나오는 것들이죠. 나오는 것들이고, 어, 르테리블은요, 이게 굿즈를 소개할 때 반지를 소개해 준 적이 있어요. 이건 제가 뭐 유튜브 영상에는 없지만은 반지를 소개해 줬는데, 그 반지를 구매하면은 르테리블 스킨 코드를 같이 동봉해서 준다고 합니다. 이거를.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굿즈 스킨이 되는 거지, 이거는. 어, 스토리 회상 기능, 우리 그 뭐냐, 로그 나오는 거죠. 스토리 로그 나오는 거 그거고, 그 다음에 함대 기술 레벨이 이제 로열 네이비가 팔에서 구로, 그리고 메탈 블러드는 사에서 구로 이제 최대 상한선이 올라갑니다. 이벤트 임무 신규 추가. 어, 이벤트 기간 동안에 장비 스킨 상자를 이십 회를 오픈하면은 지향형 장비 스킨 상자, 그러니까 선택형 장비 상자죠. 선택형 장비 상자를 획득할 수 있다. 그래서 이거는 어 뭐냐, 이번에 나오는 장비 스킨 중에서 하나를 선택할 수 있다. 이렇게 쭉 살펴봤는데, 저는 일단 한정 건조를 어 오후 유월 이일 오후 열 시에 할 거고요. 네, 많이들 보러 와주시고, 예, 업데이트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ルール違反だぞ、指揮官。